안녕하십니까, 통현입니다. 오늘은 사월 무일주의 운명적 특징과 성패조건 삼 편을 하겠습니다. 무오일, 무신일, 무술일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월의 무오일이면 화가 왕하다 이거죠. 오화가 일지에 있다면 화의 방국적 성향의, 역, 성향의 역할이 현격하게 떨어집니다. 방국은 왕지가 월지를 장악해야 됩니다. 월지를. 월, 왕지가 월지를 장악해야 결속합니다. 왕지가 월을 잃으면 혼잡적 성향이 언젠가 드러납니다. 혼잡. 혼잡이라고 말해도 되죠. 왜 그럴, 왜 그렇겠습니까? 대장이 자기 자리를 잃은 겁니다. 왕지의 자리는 월지인데 왕지가 월지에 있지 않고 다른 데 있으면은 자기 자리를 잃은 거죠. 그래서 왕지라고 하는 것이 월에 있다는 것은 세력을 결집하려면 왕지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을 때 결집되는 겁니다. 왕, 왕지가 자기 자리를 비우면, 예를 들어서 호라이가 산에 자기 자리를 비우면 여우가 왕노릇하는 것으로 말할 수가 있죠. 그래서 사월 무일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건록이죠. 이거는 양인입니다. 상당 부분 화가 조열해져서 이 무토가 화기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를 봐야 됩니다. 그런데 무토는 감당을 합니다. 화생토를 해서 화기를 끌어내죠. 사오는 여기서 사와 오화는 이럴 경우에 사와 오화는 이게 원래 인성인데 인성 개념이 아니고 이럴 때는 인성 개념이 아니고 비겁으로 개념이 바뀝니다. 비겁. 요즘 잘 알아두세요. 토가 약한 듯 할 때의 화는 인성적 역할을 합니다. 토가 좀 약하다 할 때는 에, 화가 인성적 역할을 하는데 토가 왕하면은 뭐예요? 화가 비겁적 역할을 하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지금은 사월의 무토인데 오화까지 갖고 있죠. 그러면 화생토 되면 요 화가 인성적 역할보다는 비겁적 역할을 한다 이거죠.
무토가 화를 수렴한다 해도 이미 이들은 비겁적 에너지가 커져 있습니다. 비겁적 에너지라는 것은 재관에, 재관에 대한 대응적 형태라는 것이죠. 비겁적 형태라는 것은 재관을 에, 쟁하는 형태로 본다는 말이에요. 쟁의 수단이라는 게 뭐예요? 뺏어야 되는 수단, 싸워야 하는 수단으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인성으로 작용한다는 것은 재관을 본인 소유적 개념으로 바라보는 겁니다. 비겁은 뭐예요? 싸워서 쟁취하는 거고, 인성은 뭐예요? 예, 소유적 개념으로 바라보는 거다. 본인이 다루고자 하는 자격이 자기한테 있는 것으로 보는 겁니다. 관은 관, 관인하는 조건, 재는 그 재의 문서를 내가 갖고 있는 조건으로 에, 바라보는 겁니다. 쟁하는 것하고는 큰 차이가 있죠. 여기서 목으로 소토하는 것은 잘 안 됩니다. 왜 안 되냐? 목생화가 커져 있으니까. 목, 목이 와서 에, 목부터 한다고 그러지만 목생화 화생토로 가는 경우가 강하니까 잘 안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경금으로 설하는 것이 에, 우선합니다. 그리고 금의 영역으로 연결되는 임수재까지 식상생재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경금이 투관되어 있고 수를 받다면은 이 경금은 무토의 생을 받은 거지만 또 화에 의해서 조절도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빠르게 자기의 완성된 능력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경금이 임수를 쓴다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려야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화에 의해서 일정 부분 만들어진 경금은 임수를 보게 되면 바로 씁니다. 그러니까 경오가, 경오가 임수를 보면 만들어진 경금이 수로 자기 능력을 발휘하게 되는 겁니다. 만일 경신일 임수라면 오랜 시간 후에 경금을 쓰는 겁니다. 오래 걸려서 완성되면 오래 써먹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못을 빨리 완성하려 하지 마세요. 하여튼 여하튼 수를 쓰는 것을 이렇게 신경 써야 됩니다. 수를 쓰기만 하면 좋은데 수를 쓰기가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렇죠. 금이 금생수가 안 된 상태, 계수의 갑목을 쓴다면 계수의 갑목을 쓴다면은 가능성은 있는데 이것은 쉽지 않죠. 계수가 조를 한다 해도 워낙 사오로 조열한 구성이라 만만치가 않습니다. 계수는 수를 지원하는 금의 역할이 필요하죠. 그러면 지지에 금생수되는 조건을 갖고 있다든지 해서 계수가 지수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뭐 유가 있다든지 신금이 있다든지. 편하게 쓰려면 금수로 가면 됩니다. 경금이 임수를 보면은 제대로 쓰는 거죠. 이제 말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사월 무신일이면 화생토 토생금이죠. 화생토 토생금. 이것도 다 생지입니다. 생지. 이것도 산화신이나. 생지와 생지가 만난다는 것은 뭐예요? 급하다. 서두른다. 감정적 기준이 굉장히 앞서 있다고 말입니다. 그게 생지입니다. 생지는 앞을 보고 움직이며 예측한 걸로 움직이고 그럴 것이라고 생각하고 움직입니다. 남보다 앞장서서 움직이며 그것을 우리가 십이신살로는 역마라고 하죠. 생지가 역마입니다. 지금 여기에 있으면 저기에 있는 게 궁금하다 이거죠. 그걸 육친에 대입하면 한 대상에 오래 머무르는 것이 어렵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남자를 기준해서 본다면 이 여자도 사귀고 저 여자도 사귄다. 이 여자한테도 좋다고 그러고 저 여자한테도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디 하나에 머물러서 사랑하면은 힘들어지죠. 그리고 이 사신을 또 뭐라고 그래요? 육합이라고 그러죠. 육합. 육합이라는 것은 일지 기준에서 보는 겁니다. 아무 때나 육합이 아닙니다. 만약에 연월이 이렇게 연월에서 뭐 사신합이 됐다. 이건 육합으로 보지 않습니다. 육합은 일, 일지 기준에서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삼합이나 방국은 월지가 기준이고 육합은 일지가 기준입니다. 특히 방국은 특히 월지 기준이고 삼합은 월지를 이뤄도 합의 방향성을 유지하나 합력은 많이 떨어집니다. 일지 중심이라는 것은 본인 중심의 개인적인 것이고 이것은 감성, 감정, 이런 걸로 굉장히 중요한 코드가 되죠. 이성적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그러면 안 되는데 일이 막 진행이 됩니다. 뭐 때문에? 감성 때문에. 망할 줄 아는데 혹은 이룰 줄 아는데 그러면 문제 날 걸 아는데 멈추질 못합니다. 생지의 육합들은 격정적이죠. 특히 인해, 인해 육합은 생지합이죠. 인해 육합은 콩깍지가 덜커덕 씌우입니다. 눈먼 사랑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건 이성적으로 판단이 잘 안 됩니다. 감정의 쏠림, 주파수 동조 이런 게 일어나죠. 육합의 매력입니다. 그게. 이성만으로 해결 안, 되, 해결 안 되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가 인간 사이에서 인간관계를 할 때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행동한다. 이성적으로 판단해서 행동하는 것보다는 감정적 행동이 더 많습니다. 정말로 사람다운 것은 감성이 개입될 때이죠. 그래서 사월 무신일은 임수가 있고 목을 쓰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임수가 있고 목을 쓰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재생살로 연결이 되는데 월 건록이기 때문에 충분히 재생살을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또 계수래도 상관이 없죠. 갑목으로 소토해서 쓰는 조건, 화를 키워주고 토를 소토하는 조건으로 갑목이 중요하죠. 그러면 신금이 일지에 있으니까, 이렇게 신금이 일지에 있으니까는 수를 쓰는 것이 용해졌죠. 그러면 식신생재가 기본으로 딸려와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갑목이라는 조건이 잘만 여기서 발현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재를 다루는 형태로 연결이 되죠. 만약에 금이 천간에 투출하고 이렇게 금이 천간에 투출하고 갑목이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갑경으로 제사를 하겠죠. 예. 여기 이 조건에서는 뭐예요? 갑목을 써야 되는 조건이 우선하기 때문에 제사는 불편합니다. 그래서 수가 개입되어야 하며 그래야 연결이 되죠. 갑목을 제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임수든 계수든 개입, 개입해야 됩니다. 이렇게 계사가 있고 갑목이 있으면 금생수 수생목으로 가죠. 예, 요즘 알아두세요. 만약에 뭐 신사, 무신, 갑목, 여기 뭐 갑목이 있다든가 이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그걸 해서 갑목을 잘 못 쓴다 이거죠. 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무술일주가 무술일주가 사월에 나면, 무술일주는 뭐예요? 고중한 형태죠. 고중한 형태. 그런데 사월은 조를 조장하니까 더욱 고중해지죠. 상당히 강한 자기 힘, 자기 고집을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강력한 소토, 갑목이 소토를 아주 강하게 해야 되고 생목적 성향으로 목이 지속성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갑목이 있고 계수가 있는 것이 중요하죠. 계수가 있고 이렇게 만약 뭐 갑인으로 돼 있다 이러면은 됩니다. 갑인이라는 살을 잘 쓸 수 있는 조건으로 계수가 작용하죠. 상당한 영향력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자월이라면 자수가 조우는, 조우하는 역할이 만만치 않죠. 여름이니까 자수가 조우하죠. 겨울에 무슨 자수가 조우합니까? 사월이라는 조건과 다르니까 많이 달라지죠. 경금의 임수를 써도 됩니다. 이 사주는 이렇게 뭐 될 수가 있겠죠. 아까는. 근데 경금의 임수를 써도 됩니다. 갑목의 임수를 써도 되고, 갑목의 임수를 써도 됩니다. 임수를 쓸 때는 경금이 보좌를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수에 대한 지원을 해야 되니까. 갑목의 소토가 상당히 중요한 일주입니다. 사월의 무토를 다시 정리하면은 사월의 무토를 다시 정리하면은 갑목의 소토가 우선 필요하고, 갑목에, 그리고 목생화가 잘 돼야 합니다. 그러려면 갑목의 역할이 어떠한 역할을 갖게 되는가. 갑목의, 갑목이 현실적 조건에 부합하는 형태, 그것은 뭐예요? 당연히 수생목이죠. 임수나 계수에 의해서 갑목이 갖는 조건이 필요합니다. 특히 계수는 조후로 사월의 무토한테 중요한 역할이기 때문에 계수의 개입이 갑목과 무토한테 현실적인 목적을 부여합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수가 왕해지는 것은 사월의 조건을 생각할 때 조심해서 관찰해야 됩니다. 그래서 목이 없이 금생수가 왕해지는 조건은 무술 같은 게 있어서 이렇게 무술, 무술이 이렇게 돼서 사화에 대한 일정한 보호장치가 없이 금생수가 왕해지는 것은 조심해서 봐야 합니다. 사월의 조건이 무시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갑목을 중심으로 쓰임을 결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